세수했어요. 여기 샤워 필터기 이렇게 됐어요. 여러분도 꼭 필터기 챙겨 다니시길. 아시겠죠?
운동할 거예요. 뭐 있을 거 다 있네. 쟤 다 한국인이에요. 여기가 한국인지 <laughs> 보홀인지 모르겠어요. 바닷가에 발 한번 바꿔. 와, 아침이 이렇게 좋을 수가. <laughs> 뭐하노 쟤. 아따, 마 잘 자네. 자는 거 맞지? 죽은 거 아니지? <laughs> 귀여워. Oh, there are a lot.
Why?
음, Can I mix?
All green? Yeah, me.
음. 음, 싫어. 어, 별로야. 난 진짜 튀는 거 하면 안 된다니까?
아, 재밌겠다.
아, 나 저런 거 못해. 무서워해.
I know you want to.
Thank you. 아, 좋다.
사진 찍었다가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.
아, 시원해. 아우, 시원하다.
It's okay.
Yes. 한식이 너무 땡겨가지고 한식 먹으러 왔어요. 바로 앞에 있길래.
뭐 또 다른 거 뭐 먹을래?
김치 들어간 거 없어? 나 김치말이 국수.
Yes, one. One.
반찬이 아주 잘 나와요. 음.
김치. 음. 맛있다. 귀하다, 한식. 마늘 좀 구울게. 맛있노? 김치말이 언제 나? 흐름 끊기는데? 음. 맛집인데? 너무 맛있어. 고기 추가. 음. 아, 배불러. 여기 조식 먹는 데가 두 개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 날은 다른 데서 조식 먹고 빨리 짐 정리하려고요. 음식은 비슷하네. 별로 다른 건 없어요. 그냥 느낌이 다른 거지. 아, 진짜 언제까지 했
아까 저기서 우리 숙소가 보이더라고.
Mac and cheese 맛있다. Mac and cheese 너무 맛있어서 리필했어요.
순식간에 그래서.
<laughs> 아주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. 너무 잘 쉬다 갑니다. 이런 머리 하고 한국 갈 겁니다. 잘 가라, 잘 가라 바다. 팔찌 여러 개 사고 이제 공항 가려고 합니다. 너무 더워요. 벌써 땀이 나요.
네. 김밥이 너무 튼실해. 그림보다 실물이 더 낫다. 저녁에 도착해서 김밥이랑 라면 시켰어요. 불닭 먹으려다가 불닭은 집 가서 편안한 상태로 먹으려고요. 아, 이 파리. 씨. 음. 음.
맛있어?
음.
맛있어 보여.
음.
맛있지?
음? 아, 맛있다.
음.
아, 얼큰해. 해장하는 느낌이야. <laughs> 진라면이 맵네. 하도 달달한 것만 먹어서.
Faustino Aizar Junior
손님 여러분, 곧 이륙하겠습니다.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
손님 여러분, 잠시 후 목적지 공항에 도착하겠습니다.
어, 아주 부드러웠어. <laughs>
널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. 가까이 와봐.
이거야. 이게 우정 팔찌. 네가 하얘니까 이게 잘 어울린다. 난 이게 낫다, 그지?
난 뭐든 하얘니까 잘 어울릴걸?
같은 새끼. <laughs> 이거 찐 조개래.
우와.
돌이랑.
크로스하자.
크로스!
크로스!
어, 어, 불알 친구, 불알 친구, 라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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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알!
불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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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알!
너무 먹고 싶었어, 진짜. 진짜 얘를 떠날 수가 없다. 음! 마요네즈. 불닭 마요가 더 맛있다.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? 아! 맛있다!